안녕하세요 여러분, 피스입니다. 오늘 만나볼 리뷰 제품은 MAXSUN의 지포스 GTX1660 슈퍼 그래픽카드인데요. 사실 이 제품은 2달 전에 블로그에 이미 테스트 리뷰로 올렸었는데 몇몇 분들이 동영상 리뷰도 올려달라고 해서 오늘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MAXSUN은 아직 국내 시장에는 진출하지 않았지만 작년에 이미 제가 SSD와 메모리 제품 리뷰로 두 차례 소개를 해준 적이 있죠. 그리고 원래 MAXSUN의 주력은 그래픽카드로 2002년부터 시작되어서 이제 20주년을 앞두고 있는 중국에서도 대표적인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오늘 만나볼 요 지포스 GTX1660 슈퍼의 점수는 10점 만점에 9점을 줄까 합니다. 일단 성능은 기본적으로 만족스럽고요. 지포스 GTX1660 슈퍼 표준 clock을 가지고 있지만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오버클럭 모델만큼 쉽게 오버클럭을 적용할 수 있고 쿨러도 triple fan을 갖추고 있어서 오버클럭을 적용하고도 온도가 착한 편입니다. 또한 여기에 RGB lighting 효과도 측면 로고와 쿨러에 적용되어 있죠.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RGB lighting 효과를 조절할 수 없다라는 점인데 이건 동급 제품들에서 대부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리뷰를 보도록 하죠. 제품 박스부터 살펴보면 전면에는 제품의 쿨러 디자인 이미지가 실려 있고요. 다른 경쟁사들 제품들처럼 한쪽에 엔비디아 지포스 GTX1660 슈퍼의 명칭을 확인할 수 있고 iCraft라는 로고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MAXSUN 같은 경우도 오래된 그래픽카드 회사지만 예전에는 펜릭 같은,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1차 밴드 브랜드의 제품들을 그대로 가져오는 OEM 제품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자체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는 라인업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 iCraft고요. 그래픽카드 외에도 메인보드 제품들도 있습니다. 박스 측면에는 해당 지포스 GTX1660 슈퍼의 기술 지원과 시스템 사양 표기를 확인할 수 있고요. 뒷면에는 RGB lighting 지원, cooling 기술, 전원부에 대한 언급이 있고 3년 보증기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박스를 열어보면 다른 그래픽카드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속박스가 들어있고요. 속박스를 열어보면 충격방지 우레탄 폼과 제품 설명서, 그리고 에어캡에 포장된 그래픽카드 구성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동봉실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MAXSUN 지포스 GTX1660 슈퍼 그래픽카드 외형을 살펴보면요. 먼저 쿨러 같은 경우에는 90mm 팬 3개를 갖춘 triple fan 쿨러로 얼핏 봤을 때는 날개 부분이 블랙 색상인 것 같지만 사실 반투명의 블루 색상이고요. 쿨러를 포함한 그래픽카드 총 길이는 약 30cm이고 높이는 2슬롯 수준입니다. 예전에는 30cm 길이면 middle tower PC 케이스에서도 장착 공간이 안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요즘은 대부분 middle tower 케이스 내부에 전면 bay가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거의 다 장착이 가능하죠. 그리고 쿨러의 이 은색 부분 라인과 쿨러 측면 부분의 로고에서 RGB lighting 효과를 볼 수 있고요. 후면에는 백라이트도 적용되어 있는데 내부의 그래픽카드 PCB 기판 길이는 여기까지지만 쿨러에 남는 길이까지 맞춰서 깔끔하게 backplate 처리를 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backplate 길이는 PCB 기판 길이에 맞추는 경우가 많아서 쿨러에 남는 길이가 후면에 그대로 드러나 허전한 경우가 많죠. 그리고 사용하지 않고 보관할 때는 이렇게 슬롯과 포트 부분에 모두 커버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모니터 출력 포트는 DP, HDMI, DVI 3개를 갖추고 있습니다. 끝으로 쿨러를 분리해서 내부 PCB 기판을 잠깐 살펴보면요. 6phase 전원부 구성의 메모리는 마이크론사 제품이 사용되었고 thermal pad와 thermal compound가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MAXSUN 지포스 GTX1660 슈퍼 그래픽카드를 직접 사용해보면요. 일단 PC 전원을 켜면 바로 이렇게 쿨러 부분에 RGB lighting 효과를 볼 수 있는데 팬 주위와 로고 부분에 각각 숨쉬기 모드로 색상이 자동 전환되는 효과입니다. 그리고 시작에서 말했듯이 이렇게 RGB lighting 효과가 있지만 따로 컨트롤 지원은 없기 때문에 좀 아쉽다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동급 제품들에서 RGB보다 단색 효과가 더 많다는 점과 lighting 효과 자체가 이 지포스 GTX1660 슈퍼에서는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지원이면 충분히 만족스럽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성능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러 미디어에서 벤치마크로 많이 공개되었기 때문에 간단히 라데온 RX 590과 비교를 해봤는데 예상대로 지포스 GTX1660 슈퍼가 더 성능이 우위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끝으로 MAXSUN 지포스 GTX1660 super 같은 경우에는 GPU clock이 표준 범위로 적용되어 있는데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동급 제품들 중 가장 높은 overclock으로 적용된 수치만큼 overclock을 해봤더니 손쉽게 잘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온도도 70도로 상당히 착했습니다.
오늘은 MAXSUN의 지포스 GTX1660 슈퍼 그래픽카드를 만나봤는데요. 아직 국내 시장에는 진출하지 않았지만 이미 중국 시장에서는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실력은 이미 검증받은 브랜드입니다. 특히 자체 디자인을 적용하는 아이크래프트의 그래픽카드들은 이 지포스 GTX1660 슈퍼 모델만 봐도 품질이 꽤 좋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겠고요. 트리플 팬 쿨러의 성능도 만족스럽고 RGB 라이트닝 효과도 있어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국내에도 진출하면 반응은 충분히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